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게 세계 경제, 특히 달러의 위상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분석한 자료를 좀 살펴볼 건데요. 돈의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시다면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 온라인에서 쓰는 디지털 달러 뭐 이런 개념 같은데 왜 중요하고 또 각 나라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오늘 좀 쉽고 명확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자료가 딱 그 부분을 잘 짚어주는데요. 미국이 어떻게 보면 민간 기업이 발행하는 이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 패권을 지키고 또 강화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게 다른 나라에는 어떤 의미인지 보여주는 거죠. 기술 혁신이 단순히 그냥 편리함을 넘어서 국가 간의 어떤 전략적인 경쟁 도구가 되는 현실, 그걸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그 이름만 들으면 뭔가 좀 안정적일 것 같다는 느낌은 드는데요. 우리가 아는 비트코인처럼 가격이 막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랑은 다른 거죠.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름 그대로 안정적인 가치를 지향하는 거예요. 비트코인처럼 가격 변동성이 큰 게 아니고요. 미국 달러 같은 실제 화폐에 그 가치를 1대1로 딱 고정시켜 놓은 디지털 화폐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1대1로요?
네, 뭐랄까 온라인 쇼핑몰 포인트나 게임머니 이런 거랑 비슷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결정적인 차이는 실제 1달러 가치를 가지고 전 세계 어디서든 쓸 수 있다는 거죠.
전 세계에서요?
네, 자료에 보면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의 거의 99%가 미국 달러 기반이라고 해요.
와, 99%요? 정말 거의 다네요.
그렇죠. 그리고 거래되는 걸 보면 한 80% 이상이 미국 밖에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미국 밖에서 달러 기반 코인이 그렇게 많이 쓰인다니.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디지털 형태로 된 달러를 얼마나 원하고 있는지 그 수요를 보여주는 거죠.
와, 99%가 달러 기반이면 이건 뭐 미국 입장에서는 어우, 상당히 방방한 소식이겠는데요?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 때문에 미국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주목하는 건데요. 핵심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건 뭐 암호화폐 중상주의 이렇게 부르기도 하던데 민간 기업이 발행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널리 쓰이게 해서 디지털 시대에도 달러의 영향력을 계속 가져가려는 겁니다.
아, 디지털판 달러 패권 전략이군요.
네, 그런 셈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의외의 효과일 수도 있는데 바로 재정 부담 완화 가능성이에요.
재정 부담 완화요? 그건 어떻게 연결되죠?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 회사들이 고객에게 받은 돈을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안전자산, 주로 미국 국채에 투자를 하거든요. 준비금으로요. 예를 들어 서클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2024년에 미국 국채를 세 번째로 많이 사들인 구매자였다고 해요.
아, 세 번째나요?
네. 그러니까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국채를 사려는 수요가 늘어나니까 돈 빌리는 비용, 즉 이자 부담을 좀 줄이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예상치 못한 지원군이 생긴 셈이랄까요?
이야, 달러 영향력도 키우고 나라빚 부담도 줄이고 미국한테는 정말 솔깃한 이야기네요.
그런데 이게 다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닐 텐데요. 자료에서도 위험성을 지적하고 있죠. 어떤 게 있을까요?
물론 위험 요인도 있습니다. 가장 크게 걱정하는 건 역시 뱅크런 가능성이에요. 대규모 인출 사태 말이죠.
뱅크런이요. 스테이블 코인에서도요?
네. 만약에 사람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 진짜 1달러 가치가 있나? 이렇게 의심하기 시작해서 갑자기 너도 나도 달러로 바꿔달라고 몰려들면 발행회사가 당장 돈을 내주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은행에 예금한 사람들이 동시에 돈 찾으러 가는 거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아, 신뢰가 무너지면 큰일 나겠네요.
그렇죠. 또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너무 커져버리면 중앙은행, 그러니까 미국 연준 Fed이 금리를 올리거나 내리는 통화정책의 효과가 제대로 안 먹힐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고요.
정책 효과가 떨어진다?
네. 그리고 아직 미국 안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관리하고 감독할지에 대한 통일된 연방 차원의 규제가 좀 부족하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규제가 아직 없다고요?
뭐 재무부나 SEC, 의회에서도 관련 법안 Genius Act 같은 거 논의는 하고 있지만 아직 명확한 교통 규칙 없이 좀 차들이 달리는 상황이라고 비유할 수 있겠네요.
명확한 규칙 없이 이렇게 큰 돈이 움직이는 건 좀 불안할 수 있겠네요.
그럼 다른 나라들은 미국의 이런 움직임을 그냥 보고만 있나요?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당연히 그렇죠. 다른 나라들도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같은 경우는 소위 디지털 달러화 현상을 좀 경계하네요.
디지털 달러화요?
네, 그러니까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유럽 안에서 너무 많이 쓰이면 자기들 통화인 유로화의 힘이 약해질까 봐 걱정하는 거죠. 통화정책 결정권도 좀 약해질 수 있고요.
아, 유로의 입지가 줄어들까 봐. 맞습니다. 그래서 MiCA라고 하는 꽤 강력한 규제 법안을 만들어서 2024년 6월부터 시행에 들어갔어요. EU 내에서는 허가받은 스테이블 코인만 유통되도록 문턱을 확 높인 거죠. 동시에 자체적인 디지털 유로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고요.
유럽은 좀 방어적인 느낌이네요. 그럼 좀 더 공격적으로 나서는 나라도 있나요?
중국이 대표적이죠. 중국은 굉장히 일찍부터 국가 주도로 디지털 위안화 ECNY를 개발해서 지금 여러 도시에서 시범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디지털 위안화 뉴스에서 본 것 같아요.
네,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는 달러 의존도를 줄이고, 둘째는 혹시 모를 미국의 금융제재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셋째는 디지털 시대에 맞춰서 위안화의 국제적인 사용을 늘리려는 거예요. 아예 자체적인 디지털 결제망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다른 나라들은요? 예를 들어 브릭스 국가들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아, 브릭스 국가들도 비슷한 맥락인데요. 미국 달러 중심 체제에서 좀 벗어나려는 소위 탈달러화 움직임이 강합니다. 그래서 자체적인 결제 시스템, 뭐 브릭스 브릿지 같은 구상도 논의하고 회원국끼리 자기들 나라 통화로 결제하는 걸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죠.
그렇군요. 아시아 쪽은 어떤가요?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주요국들은요?
아시아 국가들은 각자 상황에 맞게 좀 다르게 대응하고 있어요. 일본은 세계 최초로 민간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유통에 대한 법적인 규제를 마련했고요.
일본이 가장 빨랐군요.
네, 한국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테라 루나 사태 경험이 좀 크게 작용한 것 같은데, 그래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연구는 일단 속도를 좀 늦추고 우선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 규제를 만들고 소비자 보호 장치를 강화하는 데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아, 테라 루나 사태 때문에 더 신중해진 거군요.
네, 그런 영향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금융허브를 지향하는 싱가포르는 좀 더 포괄적인 접근을 하는데요. 민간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라 은행 예금을 디지털화한 토큰화 예금, 그리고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CBDC까지 모두 다 활용하는 약간 종합적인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정말 나라마다 생각이 다르고 전략도 제각각이네요. 이렇게 다들 자기 방식대로 움직이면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국제적으로 뭔가 기준 같은 걸 만들려는 노력도 있겠죠?
네, 물론입니다. 국제통화기금 IMF나 국제결제은행 BIS, 또 G7 같은 국제기구들이 공통된 기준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특히 G7 같은 경우는 같은 활동을 하고 같은 위험이 있다면 같은 규제를 적용해야 한다. 이런 원칙을 강조하는데요.
같은 활동, 같은 위험엔 같은 규제. 합리적이네요.
네, 원칙은 그런데 아시다시피 나라마다 이해관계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실제 이걸 통일된 규칙으로 딱 만드는 데는 좀 어려움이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자금 세탁 방지, AML/CFT라던가 소비자 보호, 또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 확보 이런 것들은 모두가 동의하는 중요한 과제라서 계속 논의는 이루어지고 있죠.
들어보니 정말 복잡하면서도 중요한 변화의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미국은 민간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디지털 시대에도 달러의 힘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고 다른 나라들은 자국 통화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규제를 강화하거나 아니면 아예 자체 디지털 화폐를 개발해서 맞서는 뭐랄까 디지털 화폐 경쟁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주셨습니다. 이 새로운 경쟁 구도 속에서 국제적인 협력과 규칙 마련이 중요하긴 한데 말씀드린 것처럼 각국의 어떤 전략적인 셈법이 달라서 조율이 쉽지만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기술 발전이 우리 금융생활뿐만 아니라 국가 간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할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흥미진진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마 이런 질문이 남으실 수도 있겠어요. 만약에 앞으로 우리 지갑 속의 현금이나 카드처럼 스마트폰으로 여러 나라의 디지털 화폐를 그냥 골라서 쓸 수 있는 날이 온다면 여러분의 경제 생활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